잘생겼다. 여자가 많겠군. 바람 <laughs> 많이 피겠구나. 말을 안 들을 것 같다. 네, 사귀면 고생할 것 같다. 그런 느낌이었죠. 첫인상이니까 이거는. 그러니까 별로 안 만나고 딱 그 사귀기로 한 케이스여가지고 되게 처음부터 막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를 좋다고 했으니까, 그 사람도 저를 좋다고 했으니까, 저도 이제 호감이 있었으니까 한번 만나본 거죠. 그때는 거의 10년 전이니까 엄청 아기 때잖아요. 그러니까 근데 제가 또 좋다고 하기도 했고 <laughs> 사귀면서는 싸우기도 많이 싸우긴 했는데 네. 질문이 뭐였죠? 제일 좋은 점은 제가 내는 의견에 별로 반대 의견을 내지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저는 이렇게 잔소리도 많이 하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에 대한 좀 다른 방향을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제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 오빠는 그냥 그래 그렇게 해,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하는 편이라 제가 나중에 뭐 이렇게 물어봤었어요. 왜 오빠는 내가 하는 결정에 아무 토를 안 달아? 이러면 너가 어련히 알아서 생각을 많이 했겠지. 그렇게 하고 다 존중을 해주더라고요. 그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결혼. 저희 집이 되게 힘들었던 순간에 저한테 말 없이 도와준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좀 감동받아서 네, 결혼을 해도 되겠다, 이 사람은. 그렇게 생각했었어요. 그냥 남들이 봤을 때 아, 정말 예쁘게 잘 산다 이런 말을 듣는 그런, 네, 아들, 딸 낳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집안일을 잘 못하기 때문에 <laughs> 집안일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고, 네, 저보다 더 꼼꼼하고 제가 더 털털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아직 살아보지 않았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 이미지가 변하지 않았으면, 네, 같이 살면서도. 청소 뭐 근데 이거는 같이 살아보지 않았잖아요. 근데 이제 자기가 본인이 이제 지금 신혼집을 차리면 이제 만들면서 한두 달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니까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정리나 빨래나 뭐 이런 것들, 네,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진짜 몰랐어요. 진짜 몰랐는데 원래 잘 떠는 성격이 아니거든요. 진짜로 알잖아요. 원래 되게 대범한 성격이에요. 근데 거기 앞에서 1층에서 손잡고 기다리는데 너무 벌벌벌 떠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니 왜 떨어? 청심환 먹지 그랬어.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할 게 있으니까 떨린 거였구나 그 생각하고 그거 하려고 얼마나 혼자 고민을 <laughs> 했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기특하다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프로포즈를 안 하냐고 막 계속 그랬거든요. 프로포즈 안 하냐, 왜 안 하냐, 막 우리는 너무 오래 사귀었으니까 이제 그래 안 하려나 보다, 프로포즈가 뭐가 필요하냐 막 그렇긴 했거든요. 근데 엄청 감동받았어요. 그쵸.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거를 자기가 준비했다는 그게 너무 기특하잖아요. 네. 오빠 오늘 또 울 것 같아. <laughs> 결혼식에서 너무 서프라이즈한 이벤트를 해줘서 너무 고맙고, 또 앞으로 나도 오빠한테 바라지만 않고 나도 노력하는 그런 좋은 와이프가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게. 고마워. 사랑해. <laughs>
후련하기도 하고 그동안 이제 결혼 준비하면서 뭐 힘들었던 게 다 끝났다는 느낌이 들 때 좀 통쾌하다. 예, 이제 다 끝나서 다행이다. 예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. 전혀 뭐 예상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기 때문에 노래로서는 뭐 훌륭한 가창력은 아니었지만 끝까지 뭐 하객들과 신부한테 나름 뭐 감동을 준 것 같아서 만족을 합니다. 예. 우선 그땐 저도 어렸고 제 신부도 어렸기 때문에 솔직히 뭐 그냥 풋풋한 대학생 느낌? 말을 한마디 할 때도 선하게 말하고 착하게 말해서, 예, 첫 인상은 좀 따뜻한 사람? 외모는 처음에 봤을 때는 생각했던 이상형에 조금은 가까워서 완벽하진 않았지만, 예, 조금은 한 10으로 치자면 한 3 정도 됐다. <laughs> 성격과 이해심이죠. 예. 우선은 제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, 제 취향을 너무 잘 알고 잘 맞춰줘서 제가 뭐 이기적일 수도 있지만 저의 성격을 더 맞춰준 것 같아요. 예. 항상 그 마음씨가 착해서 고마웠고요. 뭐 외모, 뭐 직업, 뭐 이런 것도 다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예.
우선은 뭐 적지 않은 연애를 한 것도 아니고 10년이라는 기간을 연애를 하면서 뭐 서로 뭐 좋은 일 안 좋은 일 뭐 다 겪었는데, 결정적인 계기는 저희 이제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 곁에서 이제 함께 해주었던 거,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옆에 지켜줬다는 거, 거기서 많은 생각을 했고, 아, 얘랑 결혼해도 되겠다, 결혼하면 행복할 수 있겠다 라는 확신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네. 항상 서로 즐거운, 네, 그냥 집안에서 항상 웃음소리가 나는 뭐 좋은 일이 항상 뭐 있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평생 같이 살기로 약속한 사이기 때문에 모든 일에 웃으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. 결혼 준비하느냐고 많이 예민해진 뭐 기간도 많았고, 준비하느냐고 너무 힘들었고, 다 끝난 뒤에 내가 이런 촬영을 하게 된 것도 아직은 뭐 실감이 안 나지만 항상 너를 웃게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고, 네가 힘들 때, 네가 기쁠 때 그 누구보다도 나는 무조건 네 편이고, 누구 앞에서 노래를 뽐낼 실력은 아니지만 사람 많은 데서 나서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, 오늘은 결정적인 거는 너의 역할이 컸고, 네가 앞에서 이제 그렇게 서 있는 모습 보면서 나도 자신감을 얻고 부를 수 있었던 것 같아. 내가 그 노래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살면서도 난 너한테 힘이 되는 사람, 항상 도움이 되는 사람, 항상 즐겁게 해주는 사람, 든든한 사람, 모든 남자를 통틀어서 내가 최고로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. 사랑해.
고마워, 사랑해. <laughs>